응? 자꾸 설레게 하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모니터 칠 번 뭐? 응? 꺼져라. 앙. 가치코이가 될 수도 있다고요? <laughs> 우선 가치코이야. 응. 근데 무섭지 않아요? 음, 토끼님도 무서우실까봐. 응? <laughs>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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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건 진짜 귀하네? 어, 이 부분만 잘라서 유튜브에 올리긴 해야겠다. 응. 토끼님들은 제 눈 안에 항상 담겨있어요. 하트와 함께. 응? 응. 갱물냥. 요츠각이라뇨. 응. <laughs> 응. 토끼님은 항상 그런 식이지? 아기래? <laughs> 제 얼굴에 있는 하트도 보이나요? 유튜브 친구들 이거 올까? 아니야, 이건 올려야지. <laughs> 양심있어 올려야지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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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닝닝 갑니다. 열두 시 되기 전에 끌라 했어. 액정 돌파! <laughs> 진짜 말하는 말밖에 안 나와요? 진짜? 진짜 진짜 진짜? 진짜? 진짜 진짜? 앙! 뽀뽀해드렸습니다. 다들 잘 자요. 링바 링바. 안녕. 당정 그거 없다. 그건 자유예요. 안녕. 링바.